천상의 존재인 성의들은 모든 세상에 영향을 미치며 세상의 위기가 찾아올 때 자신을 찾는 영웅을 선택해 지상에 내려와 구원의 빛과 정의의 불꽃으로 세상을 구원한다는 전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어디까지나 자신들의 신념과 정의를 위한 것이지 진정으로 필멸자를 아끼고 사랑하는 성의는 별로 없으며 이런 성의들의 이기적인 행태에 분노하는 이들도 적지 않죠. 과거 누구보다 천상의 성의들의 전설을 동경하며 세상을 위해 제 한 몸을 바쳐 성의를 강림시켰으나 인간을 자신들의 도구로밖에 보지 않은 성의에게 배신당해 사경을 헤매다 기적적으로 살아난 타곤의 전사는 사악한 존재들에게 고통받는 이들의 울부짖음에 다시 일어나 하늘이 구원하지 않으면 인간인 내가 구원하겠다 다짐하며 자신을 죽였던 타락한 초월체에게 날아올라 누구보다 올곧은 창을 내질렀으니 바로 불굴의 창 판테온과 다르킨의 검 아트록스입니다. 판테온과 아트록스 둘 중에 더 강한 챔피언은 누구일까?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타곤의 라코어 부족의 일원으로 태어난 아트레우스는 강도 높은 훈련을 받으며 부족의 전사로 거듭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부족, 나아가 인간 세상을 지키는 성의들을 동경하며 자신 또한 이 한 몸 바쳐 타곤의 이념을 지키리라 다짐했지만 태양의 성유는 라코를 습격하는 야만족을 응징해달라는 그의 부탁을 차갑게 거절하고 이에 배신감을 느낀 그는 또 다른 성의의 힘을 찾아 친구 필라스와 성의의 힘이 잠들어있는 타곤산 꼭대기에 오르기로 결심하죠. 정상으로 향하는 험난한 길은 친구 필라스의 목숨을 가져갔지만 부족을 지키고자 했던 아트레우스는 포기하지 않고 정상에 다다랐으며 타곤산 위로 갈라지는 황금빛 하늘을 보며 희망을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몸으로 내려온 전쟁의 성의 판테온은 오직 자신만의 목적을 위해 아트레우스의 몸을 빼앗아 타락한 초월체 다르킨 아트록스와 전투를 벌였으며 아트록스의 칼에 맞아 하늘의 성자와 함께 소멸해버렸죠. 성의가 떠난 보잘것없는 몸뚱아리를 끌어안고 아트레우스는 흐느꼈습니다. 패배한 자신을 벌레 취급하며 침을 뱉은 다르킨에게 느끼는 무력함도 자신의 긍지와 맹세를 짓밟은 성의를 향한 분노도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노력했지만 아무것도 지키지 못했다는 절망감이었죠. 그럼에도 그는 포기하지 않았고 절망 속에서 한 줄기 깨달음을 얻게 되었는데 평생 별이 빛나는 하늘을 쫓느라 아래를 보지 못했고 신들과 달리 인간은 죽음이 있기에 어김없이 다시 일어난다는 것을요. 다시 몸을 일으켜 아트록스 앞에선 아트레우스는 다짐했습니다. 피로 물든 손에서 창이 미끄러져도 더는 일어서지 못해도 천상의 오만한 신들이 아닌 보잘것없는 인간으로서 싸우겠다고. 그리고 그 순간 빛을 잃어버렸던 하늘의 성자가 빛을 되찾음과 동시에 인간 아트레우스는 새로운 전쟁의 성의 판테온으로 다시 태어나게 되었죠. 그래서 판테온은 아트록스 이기지 않았음?
맞아, 아트록스 치명상 입고 봉인당했잖음.
네, 결과만 놓고 따진다면 말이죠. 개인적으로 판테온을 정말 좋아하는 입장으로서도 판테온이 아트록스를 이긴 상황을 높게 평가하기에는 힘든 부분이 존재합니다. 당시 아트록스는 자신이 반갈죽해버린 전쟁의 성의도 아닌 찌그러진 방패를 들고 당장이라도 쓰러질 것 같은 한낱 인간에 불과한 판테온을 전혀 위협적으로 생각하지 않았는데 갑자기 판테온이 인간 창과 버프를 받고 성의로 각성하는 바람에 생긴 방심하다가 기습을 허용한 것에 불과한 상황이며 봉인 막타를 때린 것마저 판테온이 아닌 선대 여명의 성의의 힘이었죠. 물론 아무리 방심했다 하더라도 최강의 다르킨 중 한 명인 아트록스에게 치명상을 입혔다는 것은 그만큼 판테온의 힘이 엄청나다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겠지만, 옆 동네 방심왕인 인간 나보링이한테 졌다 까여도 약하다 평가받지 않는 것처럼 선대 전쟁의 성의를 단칼에 베어버린 최강의 다르킨 아트록스와 판테온 사이에는 극명한 힘의 차이가 존재하고, 아트록스가 가뿐 각성한 판테온에게 일격을 허용한 부분은 그저 자그마한 벌레에 놀라 자빠져 대가리가 깨진 상황에 불과하다 보니 딱 이 장면 하나만 놓고 따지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많다는 것입니다. 에이, 그래도 다시 싸워봐야 되는 거 아님?
맞아, 방심 안 해도 이길 수 있잖아.
꼭 그렇지만 않습니다. 물론 개인적으로도 판테온이 약한 인물이라 생각하지 않고 아트록스에게 치명상을 입혔다는 것은 매우 강력하다는 증거이며, 스토리를 쓰는 라이엇의 마음대로 챔피언의 파워 밸런스가 언제든 바뀔 수도 있기에 정말로 다시 싸워보지 않는 한 정확한 결과를 예측하기는 어렵죠. 그러나 지금까지의 행적, 나아가 맞붙은 상대를 통해 두 챔피언 간의 재전투 결과를 예측할 수 있는 부분도 존재하는데 바로 제라스죠. 제라스는 아트록스와 동등하다는 라이엇의 공식 설정이 있을 정도로 매우 강력한 힘을 가진 롤 스토리의 메인 빌런 중에 하나입니다. 그 힘은 아트록스와 동급 1대1 전투만 놓고 따지면 아트록스보다 아주 미세하게라도 강한 부분이 있다고 할 정도로 말이죠. 그리고 이 삼각김밥, 아니 제라스는 판테온과도 전투를 벌인 적이 있습니다. 판테온의 단편소설 추락한 자들을 위하여에 등장하는 내용으로 이때 판테온은 혼자도 아닌 타곤의 정예 라오라 군대와 같이 싸웠고 제라스마저 봉인에서 막 깨어난 상태라 힘이 온전치도 않았는데 이 전투에서 판테온은 제라스에게 거의 죽을 뻔할 정도로 발리고 말았죠. 뿐만 아니라 판테온은 아트록스와 동등한 제라스가 아닌 아무리 직접적인 전투가 아니라 판테온의 정신에 남아있는 선대 전쟁의 성에게 몸을 빼앗긴 것 뿐이라 하더라도 아트록스와 비교할 깜냥도 안 되는 비에고에게 당해버린 다시 아트록스와 싸워도 이길 것이라 장담하기가 부끄러워질 정도로 스토리 내내 안습한 모습도 정말 많이 보여주었다 보니 아직까지는 아트록스가 앞서는 부분이 더 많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냥 게임 끝난 거 아님?
맞아, 그렇게 차이 많이 나는 거 알았으면 영상 왜 만들었음?
조회수가 잘 나올 것 같아서요. 사실 지금까지 이 대결을 망설였던 이유는 두 챔피언 간 파워 밸런스가 안 맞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워낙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라이벌 구도이기도 하고 많은 분들까지 원하시는 매력적인 구도를 가지고 있으니 조회수 아니 구독과 좋아요 아니 <clears throat> 많은 분들의 사랑을 먹고 살아가는 유튜버로서 안 다룰 이유가 없는 내용이라 생각했죠. 그럼에도 이 뚜렷한 파워 밸런스를 깨트릴 수 있는 압도적인 열세에 있는 판테온에게 가능성을 볼 수 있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 바로 전쟁의 성이 판테온의 완전한 각성입니다. 현재도 성의의 힘을 사용할 수 있는 판테온이지만 성의의 힘을 완전히 각성했다고 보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분명 판테온은 레오나와 다이애나, 타릭같이 성의의 힘을 빌린 화신체가 아닌 조이, 소라카, 케일같이 자신이 성의 그 자체인 현신체인데 그에 걸맞는 힘은커녕 아트록스 기습 때린 것 말고는 한 일이 없고 성의의 힘의 상징인 투구의 불꽃이 없을 때가 더 많기 때문이죠. 이는 판테온의 내면적인 성장과 연관이 있는 부분입니다. 인간으로서 성의의 힘을 얻어 아트록스를 막을 수 있었지만 자신을 배신했던 성의의 힘이라는 것에서 느끼는 거부감과 비에고 사건이 해결되며 내면에 잠들어있던 선대 전쟁의 성의의 힘마저 소멸해 단편 소설 패잔병에 나온 것처럼 한없이 약해진 자신과 인간과 성의로서의 정체성에서 괴로워하고 있죠. 그러나 죽은 친구의 부인 이울라의 꾸짖음에서 깨달음을 얻어 시네마틱 부름에 나온 것처럼 타곤산의 정상에 다시 올라 성의의 힘을 온전히 되찾는 모습을 보여주는 듯한 암시를 보여주어 만약 판테온이 아트록스를 막을 만한 힘을 가진 또 다른 성의 케일처럼 현신체 성의로서 완벽한 각성을 이루어낼 수만 있다면 아트록스와 다시 맞붙었을 때 이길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하고 현재까지 라이엇의 빌드업을 보면 판테온을 밀어줄 확률도 매우 높다 보니 아무리 아트록스가 숙주들을 집어삼키며 더 강해진 상태라 하더라도 라이엇이 부여한 주인공 버프의 각성 시너지까지 두른 판테온에게 승리의 희망과 가능성은 언제나 열려있다는 것입니다. 판테온은 개인적으로도 정말 좋아하는 챔피언 중 하나입니다. 믿었던 신들에게 배신당하고 단 한 번도 제대로 승리해본 적이 없는 보잘것없는 한낱 인간에 불과했지만 포기하지 않고 결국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은 성의로 각성까지 이루어낸 인간 창가의 카타르시스를 보여준 정말 매력적인 챔피언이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그가 나아가는 스토리에도 매우 기대를 가지고 있는데 딱 하나 아쉬운 점이 있다면 아무리 죽었다 하더라도 친구 부인한테 가지는 감정은
그 면전에 창을 던져주마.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래전 내 종족은 더 많은 걸 갈망했다. 그래서 다르킨이 되었지. 오, 실로 영광스러운 파멸이 뒤따라서 내면의 분노의 목소리를 상사했달까. 우리 봉인하기 전까진 말이야.
전까진 말이야.
하지만 필멸자여, 오직 나만이 줄 수 있는 힘, 그토록 온전한 힘이 네 눈앞에 있다면 네가 할 수 있는 건 복종뿐이다.
눈앞에 이 다르킨이 주제를 모르는 내 주인은 바로 나다!
네 연약함을 위로하려는 거짓말이군.
넌 도구일 뿐 내가 곧 무기다.
파멸이 다가온다.
그래, 너의 파멸이.
그 오만함이 널 잡아먹을 것이다.
그렇다면 그것도 내가 가져야겠군.
어림없다.
누구도 그림자를 거스를 순 없다.
비명을 들려다오.
어둠에 잠겨라!